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지난 오일 공시를 통해 회사 분할 결정을 발표했습니다. 분할을 통해 존속법인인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신설법인인 한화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로 나누십니다. 분할 비율은 구 대 일이고요. 오는 팔월 십사일 임시주총을 통해 분할 승인을 하고 구월 일일 분할하며 구월 이십칠일에 변경 및 재상장을 합니다. 이에 오는 팔월 이십구일부터 구월 이십육일까지는 주식시장 내 거래가 정지됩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이번 인적 분할로 방산사업과 상관없는 한화비전과 한화정밀기계를 떼어내서 한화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 아래로 편입합니다. 이에 존속법인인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순수 방산기업이 되고 한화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는 한화비전의 보안과 에이아이 솔루션, 한화정밀기계의 공작기계, 반도체 장비 사업을 영위하게 됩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천구백칠십칠 년 삼성정밀공업으로 설립됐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삼성항공, 그리고 이천 년 삼성테크윈으로 사명을 변경했고요. 이천십오 년 한화그룹으로 편입되었습니다. 지금의 사명을 가지게 된 건 이천십구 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업구조 개편을 발표했고 이천이십삼 년부터 항공엔진 사업, 방위사업, 시큐리티 사업을 영위했습니다. 종속회사로는 한화시스템, 쎄트렉아이가 있고 관계회사로는 한화오션이 있죠. 최대 주주는 한화로 지분 삼십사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순수 방산기업이 된 건 기뻐해야 할 일일까요? 우려해야 할 일일까요? 증권가는 주가 측면에서는 긍정적이라고 판단을 내렸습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은 인적 분할은 방위산업에 가려져 있던 한화비전과 한화정밀기계의 가치가 부각되는 계기로 작용할 것으로 전망되어 합산가치는 현재보다 상승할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자회사의 가치 부각을 반영해 목표 주가도 이십이 점 칠 퍼센트 상향 조정해 이십칠만 원 제시했네요. 한화비전과 한화정밀기계의 매력은 무엇일까요? 엔에이치투자증권은 한화비전을 캐시 카우, 한화정밀기계를 스타라고 표현했는데요. 한화비전의 경우 안정적인 수익을 내주고 한화정밀기계는 에이치비엠 반도체 장비인 하이브리드 본더 개발에서 주목을 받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현재 에스케이하이닉스와 협력해 하이브리드 본더를 개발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유진투자증권은 이번 분할 효과로 구조적인 기업가치 디스카운트 요인을 해소하고 사업 효율화가 기대된다고 분석했습니다. 또한 분할 이후 존속법인과 신설법인이 영위하는 사업은 모두 향후 미래 성장성이 기대되는 분야라고 소개했습니다. 먼저 방산은 해외 수출 확대 등으로 구조적 성장기에 진입하고 신설법인의 한화정밀기계는 향후 에이치비엠 관련 핵심 장비인 하이브리드 본더 개발을 추구하고 있는 가운데 온전한 가치 부여가 가능해질 것이라고 전망했네요.
유진투자증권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 대해 이십삼 년 실적 기준 방산 부문이 전체 영업이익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구십 퍼센트 수준으로 이미 이익구조에서는 순수 방산기업으로 볼 수 있으나 주가는 글로벌 방산기업의 동종기업 평균 이십 배 수준 대비 디스카운트 받고 있다며 방산사업만 고려하더라도 충분히 매력적인 기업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하이투자증권 역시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투자 포인트를 지상방산의 완벽한 라인업, 해외 거점 확보 및 확장 잠재력, 우수한 엠 앤 에이 역량으로 꼽았습니다. 지상방산을 먼저 살펴볼까요? 대표 제품인 케이 나인 자주포는 말할 것도 없이 천무, 엠엘알에스, 레드백 장갑차 등의 수출이 확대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특히 최초로 업체 주도 개발을 시작해 해외 수출까지 성공한 레드백 장갑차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높은 사업 추진력과 개발능력, 기술력, 자본투자, 영업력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하이투자증권은 올해는 폴란드 일 차 케이 나인 자주포의 인도가 연간 육십 대로 궤도에 오를 것으로 전망되며 기수주한 이집트 케이 나인의 인도 시작과 호주 질롱의 에이치에이스 공장 완공, 현지 케이 나인 자주포 양산 시작이 예상되는 등 수출 수주잔고의 매출화가 급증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항공부품 생산도 긍정적입니다. 항공부품 생산 법인인 미국 이디에이씨 등의 해외 생산 거점 운영 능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호주 질롱 케이 나인 공장의 올해 완공과 함께 폴란드 케이 나인 현지 공장 제작 추진이 이뤄지는 등 국내 업체 중 가장 선도적으로 해외 진출을 가시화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빛나는 자회사들도 매력적이죠. 하이투자증권은 우수한 엠 앤 에이 역량과 관련해 사업 시너지가 있는 이디에이씨, 쎄트렉아이, 한화오션 등의 외부 엠 앤 에이를 연이어 진행 중이며 특히 한화디펜스 흡수합병, 파워시스템, 양도 등의 내부 사업 부문 정비에도 적극적인 점을 높이 평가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이투자증권은 인적 분할 후에도 올해 매출액은 전년 대비 십구 점 이 퍼센트 상승한 십일조 천오백구십칠억 원, 영업이익은 팔천오백십육억 원, 영업이익률은 팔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했네요. 하나증권은 과거 사례와의 비교를 통해 인적분할 영향을 분석했습니다. 한화그룹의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인적분할 의사결정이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한화솔루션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삼일 한화갤러리아 인적분할과 한화첨단소재의 물적분할 결정을 공시한 바 있습니다. 각 사업 부문의 전문성 강화가 분할 목적이었으며 당시 갤러리아 부문의 매출 비중은 약 오 퍼센트 수준이었죠. 하나증권은 당시 한화솔루션의 주가 흐름은 분할 전과 후 유사한 흐름이 전개되었는데 이는 인적 분할과 물적 분할을 동시에 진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각 사업의 정체성을 훼손하지 않는 것에 기인한다며 분할에 따른 기업가치 디스카운트 요인이 추가되지 않은 것으로 판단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한화증권은 이번 인적 분할 결정은 방산 사업구조 완성을 위한 마침표라며 즉 신설회사 가치 평가를 위한 분할보다는 존속회사의 사업 고도화에 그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으로 판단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목표 주가는 이십팔만 구천 원 유지했네요. 다만 한화정밀기계에 대한 평가는 다른 증권사와는 의견이 좀 달랐습니다. 한화증권은 물론 자회사 한화정밀기계의 반도체 장비 사업에 대한 기대감 역시 유효한 접근이나 아직 해당 사업의 실적 가시성이 낮다는 점을 고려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상상인증권은 이번 인적분할 공시를 통해 이천이십이 년에 발생한 한화의 방산 부문과 한화방산의 흡수합병으로부터 시작한 삼 년간의 지배구조 개편이 일단락되었다고 판단했습니다. 방산과 이종사업부가 분할되며 실적 악화 요인이 해소되었고 실적 가시성이 증대됨에 따라 존속 지주사의 펀더멘탈 개선이 가속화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특히 상상인증권은 방산업종이 이천이십사 년 중 폴란드 이 차 계약을 제외한 대형 수주의 부재로 실적 성장에 따른 선별 투자가 필요한 국면에 진입했다고 판단한다며 이러한 상황에서 분할 이후 방산 부문에 축적된 수주 잔고는 실적에 더욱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